드림랜드 친구들 안녕! 친구들, 벌써 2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제 정말 며칠 뒤면 우리 친구들은 새학기 3월달을 시작하는데요. 모두들 학교 갈 준비 되었나요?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도 학교 가는 날을 기다리고 있겠지요? 우리 친구들의 새학기 몸도 마음도 건강하고 또 즐거운 시간들 되기를 전도사님도 그리고 드림랜드도 함께 기도하며 응원하도록 할게요. 그럼 이번 주 드림랜드의 소식 전해줄게요. 이번 주 드림랜드 예배는 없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중학교, 고등학교에 입학을 축하하며 입학 축복 예배로 함께 온세대 예배로 예배 드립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입학은 2부 예배 시간에, 초등학교 입학 감사 예배는 3부 예배 시간에 함께 예배 드립니다. 새 학기를 시작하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 드리니 우리 친구들은 현장과 온라인, 실시간으로 가족들과 함께 예배 드려주세요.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는 40일의 기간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드림랜드는 보라 바이블을 진행합니다. 보라 바이블은 성경을 보라, 성경을 보다 라는 의미도 있고 사순절의 색깔, 보라색의 의미도 있습니다. 드림랜드 보라 바이블 안내할게요. 먼저 매일 하루에 한 장씩 요한복음을 읽는 요한복음 읽기, 그리고 매일 하루에 한 장 요한복음을 쓰는 요한복음 필사, 그리고 사순절로 시작하여 180일 동안 성경 전체를 읽는 성경 통독, 우리 드림랜드 친구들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전도사님에게 물어봐 주세요. 그리고 신청은 아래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6학년 어린이들을 위한 어린이 세례가 신청 중에 있습니다. 세례를 받지 않은 친구들은 물론 유아 세례를 받았던 친구들까지 모두 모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세례 교육은 4월 한 달 동안 매주 토요일 5주간의 교육으로 진행되며 세례식은 5월 1일 첫째 주 주일 3부 예배 시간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것 또한 궁금한 점은 전도사님에게 물어봐 주시고 신청은 아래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세요. 그럼 우리는 주일 예배 시간에 현장과 온라인 예배에서 함께 만나 인사하도록 합시다. 드림랜드 친구들, 추운 날씨에 건강하게 지내고 새롭게 시작하는 새학기도 힘내길 바래요. 그럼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서 만나요. 드림랜드 친구들, 안녕!